안녕하세요. 늘 젊음 스튜디오입니다. 여러분, 혹시 혼자 늙어가는 것에 대한 두려움 느껴보신 적 있으신가요? 오늘은 단순히 외롭다는 감정을 넘어 우리의 건강과 수명에 심각한 위협이 되는 시니어 고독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장수 전문가들이 경고하는 충격적인 사실과 함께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세 가지 현명한 방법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자, 그럼 함께 떠나볼까요? 여러분, 시니어 고독이 치매 위험을 무려 세 배나 높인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정말 충격적이죠. 저는 이 사실을 처음 접했을 때 등골이 오싹했는데요. 외로움이 단순히 기분 나쁜 감정인 줄로만 알았는데 우리의 뇌 건강까지 위협할 수 있다니 정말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 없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사회적 고립은 인지기능 저하와 치매 발병률 증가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친다고 해요. 특히 나이가 들수록 사회활동이 줄어들고 교류가 단절되면서 고독감이 깊어지기 쉬운데요. 이것이 뇌에 미치는 부정적인 영향은 상상 이상입니다. 뇌는 사회적 상호작용을 통해 끊임없이 자극을 받고 활성화되는데 고립되면 이러한 자극이 줄어들어 뇌 기능이 떨어질 수 있다는 것이 전문가들의 공통된 의견입니다. 마치 사용하지 않는 근육이 퇴화하듯이 사회적 교류가 부족해지면 뇌의 특정 부위가 약화될 수 있다는 거죠. 단순히 외롭다는 감정을 넘어 우리 몸의 가장 중요한 장기인 뇌에 치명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점을 절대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이와 관련하여 미국의 한 장수 연구 기관에서는 육십오 세 이상 노인 이천 명을 대상으로 십 년간 추적 조사를 진행했는데 사회적 교류가 활발한 그룹에 비해 고립된 그룹에서 치매 발병률이 삼 점 이 배 높게 나타났다는 결과가 발표되기도 했습니다. 이는 외로움이 단순히 심리적인 문제가 아니라 신경학적으로 뇌의 구조와 기능에 변화를 일으킬 수 있음을 시사하는 강력한 증거입니다. 뇌 건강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는 요즘 외로움 관리는 선택이 아닌 필수가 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시니어 고독은 왜 이렇게 심각한 사회적 문제가 되고 있을까요? 통계청 자료에 따르면 우리나라 일 인 가구는 꾸준히 증가하고 있으며 특히 고령 일 인 가구의 증가세는 더욱 가파릅니다. 여기에 평균 수명까지 길어지면서 혼자서 오래 사는 시대가 도래한 것이죠. 과거에는 대가족 속에서 자연스럽게 사회적 관계를 맺고 살았지만 핵가족화를 넘어 일 인 가구 시대가 되면서 사회적 연결망이 약화될 수밖에 없는 구조가 된 것입니다. 웹 검색 결과를 보면 실제로 국내 고독사는 매년 약 삼천육백 건 발생하고 있으며 대구의 경우 여덟 개 특광역시 중 고독사 증가율이 가장 높다고 합니다.
고독사 현장에서는 술병, 약봉지, 그리고 사람이 살았던 온기를 찾아보기 힘들다는 공통적인 특징이 발견된다는 이야기는 우리 사회의 어두운 단면을 보여주는 듯합니다. 더욱 안타까운 사실은 오십 세 이상 한국인 중 어려울 때 도움받을 곳이 없다고 응답한 비율이 오이시디 국가 평균의 삼 배를 넘어선다는 점입니다. 이는 우리나라 시니어들의 사회적 관계망이 얼마나 취약한지를 단적으로 보여주는 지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러한 사회적 고립이 노년층의 신체 건강에도 직접적인 영향을 미친다고 경고합니다. 예를 들어 외로운 사람은 심혈관 질환 발생 위험이 더 높고 면역력 저하로 인해 각종 질병에 더 쉽게 노출될 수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단순히 정신적인 고통을 넘어 생명을 위협하는 심각한 문제라는 점을 인식해야 합니다. 특히 은퇴 후 중장년층 남성에게 고독은 더욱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직장이라는 사회적 울타리가 사라지면서 하루아침에 사회적 관계의 대부분이 단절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이죠. 갑작스러운 변화에 적응하지 못하고 고립되면서 경제적 어려움까지 겹치면 그야말로 총체적 난국에 빠지기 쉽습니다. 이러한 고립감은 심하면 알코올 의존으로 이어지기도 하는데요. 술에 의존하면서 건강은 더욱 나빠지고 이는 다시 사회와의 단절을 심화시키는 악순환을 낳게 됩니다. 결국 인간으로서의 존엄을 유지하지 못한 채 안타까운 고독사를 맞이하는 경우가 적지 않다고 하니 사회 전체가 이 문제에 더 많은 관심을 기울여야 합니다. 이러한 중장년층 남성 고독은 단순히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사회가 함께 풀어나가야 할 숙제입니다. 퇴직 후의 삶을 미리 준비하고 새로운 사회적 관계망을 구축할 수 있도록 돕는 다양한 프로그램과 지원이 시급합니다. 자, 그럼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서 시니어 고독의 충격적인 위험을 해결할 수 있는 세 가지 현명한 해결책을 알아보겠습니다. 절대 어렵지 않으니 집중해주세요. 첫 번째 해결책은 바로 사회적 관계망 강화입니다. 어쩌면 너무나 당연한 이야기로 들릴 수도 있지만 가장 기본적이면서도 강력한 해결책입니다. 우리는 사회적 동물이기 때문에 혼자서는 살아갈 수 없습니다. 장수 전문가들은 내 곁에 누군가 있구나라고 느낄 수 있는 유대감 형성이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강조합니다. 단순히 얼굴만 아는 관계가 아니라 어려울 때 기댈 수 있고 기쁜 일을 함께 나눌 수 있는 진정한 사회적 관계가 필요하다는 것이죠. 이를 위해서는 지역사회 차원의 적극적인 노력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우리마을 아지트와 같은 프로그램을 통해 시니어들이 자연스럽게 모여 소통할 수 있는 공간을 마련하고 공통의 관심사를 가진 어르신들이 소모임을 운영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단순히 기기나 데이터에 의존하는 비대면 서비스보다는 사람이 직접 만나 소통하는 대면 돌봄과 사회적 관계 형성 지원이 핵심입니다. 서울시의 외로움 없는 서울 사업처럼 일 인 가구 고립 해소를 위한 전담 기구를 운영하고 이십사 시간 상담 창구를 개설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이웃과 함께 김장을 담그거나 동네 도서관에서 독서 모임을 만들고 경로당에서 함께 운동을 하는 등 작지만 꾸준한 사회활동이 고독감을 해소하고 유대감을 강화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또한 온라인 커뮤니티 활동이나 비대면 모임을 활용하는 것도 관계망 확장에 도움이 될 수 있지만 궁극적으로는 직접적인 상호작용을 통한 깊은 유대감 형성이 고독 해소에 더욱 효과적입니다. 새로운 사람을 만나는 것에 대한 두려움이나 망설임이 있을 수 있지만 작은 동호회 활동이나 자원봉사 등 부담 없는 활동부터 시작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긍정적인 관계는 삶의 질을 높이고 정신적 안정감을 가져다주는 가장 강력한 자원입니다. 두 번째 해결책은 적극적인 정신 건강관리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사회적 고립은 알코올 의존과 같은 문제로 이어지기 쉽고 이는 정신 건강을 더욱 악화시킵니다. 따라서 고립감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신체 건강뿐만 아니라 정신 건강에도 적극적으로 신경 써야 합니다. 전문가들은 주기적인 상담과 정신과 진료를 통해 우울감이나 불안감을 해소하고 필요한 경우 적절한 약물 치료를 받는 것이 중요하다고 조언합니다. 나는 괜찮아라고 스스로를 다독이는 것도 좋지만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을 부끄러워하거나 망설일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감기에 걸리면 병원에 가듯이 마음이 힘들 때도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일입니다. 실제로 많은 선진국에서는 노년층의 정신 건강 문제를 개인의 문제가 아닌 사회적 문제로 인식하고 적극적인 지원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캐나다의 한 연구에서는 정기적인 심리 상담과 인지 치료를 병행한 그룹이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고독감이 현저히 줄고 삶의 만족도가 높아졌다는 결과가 나오기도 했습니다. 또한 명상이나 요가와 같이 마음을 안정시키는 활동을 꾸준히 하거나 봉사활동처럼 다른 사람을 돕는 활동을 통해 성취감과 보람을 느끼는 것도 정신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작은 목표를 세우고 하나씩 달성해 나가면서 삶의 활력을 되찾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예를 들어 매일 아침 동네 한 바퀴 걷기, 좋아하는 책 한 권 끝까지 읽기, 친구에게 안부 전화하기와 같은 작은 노력들이 쌓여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특히 규칙적인 운동은 신체 건강뿐만 아니라 엔도르핀 분비를 촉진하여 우울감 해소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햇볕을 쬐며 걷는 것만으로도 비타민 D를 합성하여 기분 전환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또한 좋아하는 취미 활동을 다시 시작하거나 새로운 것을 배우는 것도 뇌를 자극하고 삶의 활력을 불어넣는 좋은 방법입니다. 그림 그리기, 악기 연주, 외국어 학습 등 다양한 활동을 통해 성취감을 느끼고 자존감을 높일 수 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해결책은 선제적인 지원 체계 구축 및 제도적 뒷받침입니다. 개인이 노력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국가와 사회가 시스템적으로 고독사를 예방하고 고립된 시니어들을 지원해야 합니다. 고독사 예방 및 관리에 관한 법률에 따라 고독사 실태조사를 실시하고 이를 바탕으로 기본계획을 수립하는 등 제도적 기반을 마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천칠 년부터 시작된 독거노인 지원 사업이 노인 맞춤 돌봄 서비스로 발전한 것처럼 시대의 변화에 맞춰 실질적인 도움을 줄 수 있는 제도를 지속적으로 발전시켜야 합니다. 복지사나 활동가들이 고립은둔 가구를 직접 방문하여 안부를 확인하고 필요한 지원을 제공하는 방문형 돌봄 서비스를 확대하는 것도 필수적입니다. 단순히 일회성 지원이 아니라 지속적인 관계를 통해 외로운 시니어들이 사회의 일원이라는 소속감을 느낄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또한 기초생활보장수급자 등록을 통해 병원비 등 경제적 지원을 받을 수 있도록 안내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영국이나 일본처럼 국가적 차원에서 외로움 해소 대책을 강화하는 해외 사례를 참고하여 우리나라도 외로움이라는 사회 문제를 국가적 어젠다로 인식하고 적극적으로 해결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구체적으로는 고독사 위험군을 조기에 발굴하고 예방하는 시스템을 구축하고 위기 상황 발생 시 신속하게 대응할 수 있는 비상연락망 및 지원 체계를 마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독거노인 가정에 사물 인터넷 아이오티 기기를 설치하여 움직임이나 전력, 사용량 등 생활 패턴 변화를 감지하고 이상 징후 발생 시 담당자에게 자동으로 알림이 가도록 하는 스마트 돌봄 시스템 도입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기술적 지원과 함께 사람의 온기가 담긴 대인 서비스가 병행되어야 한다는 점입니다. 복지사, 자원봉사자, 지역 주민이 함께 참여하는 이웃 돌봄 시스템을 활성화하여 외로운 이들이 단절감을 느끼지 않도록 따뜻한 관심과 보살핌을 제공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고독사 예방은 한 개인이나 특정 기관의 노력만으로는 불가능합니다. 사회 구성원 모두가 우리 주변의 외로운 이웃에게 관심을 가지고 작은 도움의 손길을 내밀 때 비로소 따뜻하고 안전한 사회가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장수 전문가들이 경고하는 시니어 고독의 충격적인 위험과 함께 이를 극복할 수 있는 세 가지 해결책에 대해 이야기해보았습니다.
사회적 관계망 강화, 적극적인 정신건강관리, 그리고 선제적인 지원 체계 구축 및 제도적 뒷받침. 이 세 가지 노력이 함께 이루어진다면 우리 사회의 시니어들이 더욱 건강하고 행복한 노년기를 보낼 수 있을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혼자 고민하고 힘들어하기보다는 주변의 손길을 잡고 먼저 도움을 요청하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우리 사회는 그 손길을 기꺼이 잡아줄 준비가 되어 있어야겠죠. 늘 젊음 스튜디오는 여러분의 젊고 활기찬 삶을 항상 응원합니다. 다음 시간에도 유익하고 흥미로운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